뭐 아빠 몰라 아이패드. 아, 저 시끄럽게 가봐 나가봐 너. 니가 새끼 아까 튕겨놨고 놔뒀잖아 임마. 저기 바닥에 또 놔뒀어. 아, 저리 가 좀 시끄러워. 야, 다 나가. 너 나가 너.
어.
이번에는 이거지? 로스네 로스. 로스래요?
누굽니까? 근데 내가 안 타? 오토바이 탈 거야?
그래서 저 타고 노래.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왜 내가 운전하지?
운전해.
누가 운전한다고?
성태요.
제가 운전하고 있어요.
아, 성태도 운전, 아, 저거 운전 잘못하는데.
왜요? 자, 운전 실력 보여드릴게요.
너 천체 60만 뽑고 가라고 내가 얘기했냐 안 했냐? 너 60만?
여기 오다가 차 한 대 있어요?
오케이.
오, 오.
괜찮지 괜찮지? 오케이 오케이.
역시 성태 운전 잘하네.
환상의 드라이버지.
아,
이야.
이걸로 탈까요?
바깥 하면 되겠다 이걸로. 이걸로 바깥 하자.
성태 뒤에 타 너.
<laughs>
왜요? 저 운전 존나 잘하는데?
어? 아, 아니다. 나 혼자 타도 되겠다. 너 니가 운전해라. 좀 이따 차 바뀐 거 보고 가자.
야, 안 오시네.
오케이 나이스. 아, 됐어.
운전. 야, 운전 잘하네.
기가 막혔다.
성태야, 너 진짜 개똥 잘하네.
피만 안 닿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피만 안 닿으면?
기가 막혔다.
야, 차 틀렸다, 틀렸어, 틀렸어, 틀렸어. 야, 구상 먹으라고, 여기 구상.
혹시 손잡이 남으신 분?
아, 손잡이 없음.
손잡이 없다.
요즘 손잡이 잘 안 나오더라.
손잡이 없어.
네, 수지가 안 나와요.
가자.
손잡이 진짜 안 나와.
야, 데리고 가라고. 야, 데리고 가라고.
가자.
임마, 임마,
야! 야, 씨! 데리고 가라고. 오!
<laughs> 아, 아, 아.
너 빵꾸 내버린다. 어.
임마, 태워가세.
봐봐. 오, 총 쏜다, 우리 총 쏜다.
핵가네 쏜다.
총 쏜다.
그럼 시프트 눌러.
총 쏜다. 총 쏜다, 총 쏜다. 야, 나 맞췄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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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가 안
저리 갈래. 시부터 도망가야지, 저리. 반대쪽 가야겠다.
우리 못 갈 것 같은데?
가.
시프트 밟아봐, 시프트 밟아, 시프트.
시프트.
시프트 눌러, 시프트.
지금도 누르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차가 왜 안 가?
그러니까 비스듬히 가야 돼. 아,
오.
아하, 아하,
와,
오.
아하.
오.
아, 다행이다.
와.
아, 무섭다.
야, 진짜 무섭다.
안에 들어오기는, 아, 아니다.
야, 그럼 떨어진다고. 그럼 떨어져.
오른쪽.
창고로 가자, 저 창고로.
제 운전 실력 믿으세요.
여기 세워주세요. 근석 쉴 것 같은데?
아,
야, 근석이, 야, 근석이.
야!
아!
야!
끝까지 죽였어.
제 운전 실력 믿으세요.
여기 세워주세요. 근석 쉴 것 같은데? 근석이.
야!
끝까지 죽였어.
아니, 그 일부러 아니야.
이거 뭐 버티니 끝까지 와가지고 나 죽였어.
빨리 템템해, 빨리.
끝까지 와갖고 나 죽였어.
빨리 템템해, 빨리 템템해.
그거 안 먹었어.
빨리 주워 먹어. 빨리 템템해.
아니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아이, 니마.
이거는 끝까지 와가지고 그냥 박아가지고 죽여버리네. 아, 이거 솔직히 기절만 시켜서 됐는데.
아.
와, 이 기절에다가 킬까지 나왔네.
야, 기절했는데 끝까지 밟고 간 거 봤어? 와, 너 성태 차 다시는 안, 아니, 성태 차를 타야 돼. 그래 안 죽어.
상태 잘 타야 돼.
예, 성태 차를 탔어야 돼요.
아, 내가 뭐 잘못했나?
브레이크.
<laughs> 아니, 진짜 다시 생각해봐야겠다. 뭐 잘못한 거 있나?
그 돼지파 봐가지고 지금 사과 먼저 해, 사과.
어디서 쏘는데?
왼쪽에 있어, 지금.
그 집에 아까 그 스쿼드가 들어갔을 것 같은데.
아, 저기 있었어.
죽었다. 저 뒤에 집에서 온가 보다.
아, 예.
어, 예. 오네.
님, 지금, 님 이쪽으로 약간? 약간?
아, 죽었어, 그냥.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달려, 달려, 달려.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아.
이렇게.
우와.